우와, 맛있게 상추를 먹고 있죠? 예린아, 달팽이랑 사슴벌레 다른 사람한테 보내도 돼요?
응, 싹 버려. 쿠키까지, 물고기까지, 사슴벌레까지,
어, 사슴벌레는 보낼 거야. 어. <laughs>
저거까지 보내.
왜? 근데 키우는 거 재미없어?
내가 어떻게 키워?
아니, 밥 주고 알 낳고 하는 거 보면은 좋지 않아?
내가 어떻게, 뭐가 좋아?
그래? 어, 원래는 예린이가 키우고 싶다고 해서 가져온 거잖아.
에? 왜요?
아니야?
응.
음, 원래 관심 없었어?
근데 은하 언니, 세아 언니가 요거 다, 달팽이 다섯 마리를 줬는데 이렇게 변식한 거잖아.
응. 응, 맞아. 근데 처음에 받았을 때 좋았어? 음, 그렇지, 처음에는. 근데 키우다 보니까 그렇게 재미는 없었어?
사슴벌레는 원래 좋았는데 내가 돌봐주고 싶었는데 사슴벌레가 얘 손가락을 팍 물었어.
응. 어, 그치. 깜짝 놀랐지. 사슴벌레는 예린이가 공격하는 줄 알았나 봐. 그래서 물은 건데, 많이 아팠어? 어,
그리고 그 하얀 응애도 나
응. 음,
싫어서.
음, 싫어졌어? 그렇구나. 음, 알았어. 그러면은, 음, 그 우즈베키스탄 아저씨한테, 어, 그 학생한테, 어, 보내줄게. 우즈베키스탄이라는 나라가 있어. 근데 거기서 공부하러 우리나라로 왔대. 근데 그 학생이, 어, 이런 사슴벌레랑 달팽이 키우는 거 너무너무 좋아한대. 그래서 보내주는 거야. 그리고 거기는 그 학생은 장수풍뎅이도 기르고 있었대. 어, 그래서 이런 거 잘 키워주면 좋겠지? 음, 보내줄게요. 알았죠?
네.
음, 그, 안녕, 그래.
안녕.
음. 예찬아, 사슴벌레랑 달팽이한테 인사해주세요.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음, 달팽이야 커다란 개, 어, 뭐, 어, 괴물이 되고 싶어. 사람들이 잡아먹는 커다란 괴물.
그런 괴물이,
하늘나라까지 닿는 괴물이 되고 싶어. 어, 어, 다시 줬어. 음, 아닌데, 물 안 따.
달팽이가 괴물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왜? 귀여운
사람 잡아먹으라고.
사람을 잡아 멍멍이랑 사람도 잡아먹는 달팽이 괴물이 됐으면 좋겠어요?
멍멍이 잡아먹으라고. 네.
사슴벌레는?
당연히 잡아먹.
사슴벌레도 사람을 잡아먹는 사슴벌레가 됐으면 좋겠어요? 어우, 그럼 너무 무섭잖아요.
아니에요.
그래요? 음, 너희들이랑 한 시간 너무 재밌었다.
아, 물을 안.
좋은 추억이었어. 와, 달팽이 진짜 많다. 와. 그럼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